자, 시작하자. 자, 오늘은 몇 페이지지? 158페이지 유형 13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 자, 1003번 보면 세 점이 있네요. 얘 이렇게 세 점이 있는데 얘가 한 직선 위에 있대. 그러면 자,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에서의 기울기는 어떻다? 전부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요 점에서 요 점까지도 기울기 구하고 이 점과 요 점을 기울기 구하면 이 두 개의 기울기는 어차피 똑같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 기울기 구하면 x2 5에서 앞에 있는 거 빼주고 y2 빼기 y1 마이너스 3에서 4를 빼주면 이게 기울기가 되죠. 이 기울기는 얘랑 얘랑 또 기울기 구할 수 있죠? 그래서 3에서 5 빼주고 a에서 마이너스 3을 빼준 기울기랑 같다. 이거 계산하시면 되는 거야. 자, 이해됐죠? 그래서 1003번 이렇게 해서 푸시면 되고. 자, 넘어갑니다. 자, 1004번도 한번 볼게요. ABC가 한 직선 위에 있죠? 그러면 뭐가 ABC가 한 직선 위에 있다 밑줄 치고 뭐라고 써? 기울기가 같다 이렇게 쓰시면 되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기울기 구할 수 있겠지? A는 얼마야? 자, 그래프가 나왔으니까 한번 그림으로도 해볼게. 요 A의 X좌표에서 B까지, X좌표까지 A의 X좌표는 마이너스 1이고 B의 X좌표는 2죠? 그럼 얼마가 증가한 거죠? 3만큼 증가한 거지, 그지? 그 다음에 A의 Y좌표는 5고요. B의 Y좌표는 A니까 얼마만큼 감소했어요? 5 빼기 A만큼 감소가 돼 있는 거죠. 따라서 AB의 기울기는 5 빼기 A, 뭔 소리야? X 증가량이 3이죠? Y 증가량은 5 빼기 A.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같은 방법으로 BC의 기울기 여러분들이 구하세요. X 증가량 2에서 5까지 증가했고 Y 증가량은 A에서 마이너스 1까지 감소했으니까 A에서 마이너스 1을 감소하면 된 거죠. 따라서 얘랑 얘랑 어떻다? 기울기가 같다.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해됐나요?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필요한 거 정리해 놓으시고 보시면 돼요. 넘어갈게요. 1006번. 자, 좌표 평면 위에 세 점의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말래. 자, 1006번은 좌표 평면 위에다 한번 그려볼게요. 뭐 여러분들이 그냥 해보면 되는데, 0, 마이너스 A, 점 A는, 자, 얘는 X좌표가 0이니까 요 Y축 위를 왔다 갔다 하는 점이고요. 1,4래요. 그러면 1,4는 뭐 이쯤에 있겠죠. 이게 1,4. 2,3a 플러스 1이래. 그럼 X좌표가 2니까 여기를 왔다 갔다 한다 이런 뜻이야. 이해됐죠? 그러면 1006번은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으려면 만약에 이 점과 이 점이 있으면 이렇게 해서 삼각형이 만들어진다는 뜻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겠어요? 일직선 위에 있어야 돼요. 일직선 위에. 그러면 이렇게 점이 세 개가 일직선이 이렇게 있어도 되고요. 또는 점이 일직선으로 이렇게 있어도 되고, 또는 이렇게 있어도 점이 되는 거죠. 이해됐죠? 자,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고 풀어보시면 될 겁니다. 자, 되겠니? 그래서 만들어지지 않는다, 일직선 위에 있다 이렇게 써놓고 생각을 해봐요. 자, 됐나요? 넘어갈게요. 1차 함수 그래프의 기울기와 x절편 y절편. 자, 이제 그래프에서 x절편, y절편이란 말이 뭔지 알아두셔야 되죠. 지난번에 했었지, 그지? 자, 1차 함수 이거의 그래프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의 기울기를 p.
자, 그 다음에 그래프의 기울기와 x절편, y절편을 구하라 이런 얘기네. 그죠? 자, 그러면 갑니다. 유나, y는 3x 플러스 1인데 얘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래. 자, 그럼 함수식은 어떻게 되겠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3x, 그렇죠. 마이너스 1. 잘하네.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지? 평행이동을 통해서는 기울기가 변해, 안 변해? 안 변합니다. 평행이동. 오케이. 따라서 기울기 P는 얼마가 되지, 유나야?
3
3. Y절편은?
마이너스
그쵸? 마이너스 1. X절편은 어떻게 구해야 돼?
마이너스
그렇죠. Y 대신 요 Y값 대신 0을 대입했을 때 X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자, 되겠지? 자, 넘어갈게요. 필요한 거 없지? 자, 필요한 거 있으면 적으시고 뭐 별거 없어서 넘어갈게. 자, 이제 한번 보세요. 자, 여기서 은하, 요 그래프 보고 대답해. X절편 얼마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7 마이너스 3분의 7.
Y절편 기울기. 그렇죠. 자, 기울기 구합니다. 자, 보세요. 기울기는 X좌표가 마이너스 3이고 이 점의 X좌표는 0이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3만큼, 3만큼 감소했다 또는 마이너스 3만큼 증가했다. 그 다음에 Y 증가량은 0에서 여기 7, 마이너스 7이죠. 그러면 요 0에서 마이너스 7까지 떨어지는 거니까 요렇게 써도 되겠지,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7. 아, 자, 여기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3이죠. 미안. 마이너스 3에서 0까지 증가니까 플러스 3만큼 증가야. 그래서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기울기. 자, 이해되죠? 자, 계산하시면 되고요. 자, 15번 유형 보겠습니다. 1차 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자, 이제 그래프 그리기야. 자, 그래. 저기 너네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갔니? 학교에서? 어우, 빨라. 자, 1차 함수 그래프 그리기 볼게. 그래프 그리기는 세 가지 방법이 있어. 짧게. 뭐 더 자세하게도 할 수 있는데. 자, 한번 보자. 첫 번째. 그래프 그리기 1번. 어디 갔어? X절편과 Y절편을 찾아서 연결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가지고 보면, 잠깐만요.
자, 1013번 문제는 우리 뭘로 할 거냐면 x절편과 y절편을 구해서 두 점을 연결하면 되는 거야. 두 점을 직선 연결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1차 함수 그래프 그리는 방법은 두 점을 직선 연결하는 겁니다. 그 두 점은 첫 번째 x절편, y절편으로 구하겠다. 자, 선생님이 4번을 가지고 갈게요. 일단 x절편 구합니다. y절편은 얼마죠? 마이너스 1 금방 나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x절편 먼저 구하자. x절편은 y 대신 0을 대입하는 거죠. 양변에 마이너스 2, 그쵸? 2분의 3을 똑같이 곱해주면 되죠? 그러면 x만 남고 마이너스 2분의 3. 그래서 x절편이 이렇게 나왔어. 그럼 자, 보세요. 자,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다 그려. x절편이 마이너스 2분의 3이면 뭐 대충 이 정도 되겠죠. 그죠? 대략. y절편이 마이너스 1이면 이 정도 되겠지? 그런 다음에 이 두 점, 아이고. 이 두 점을 어떻게 한다? 직선으로 이렇게 연결하면 이게 바로 4번의 그래프가 되겠다. 이런 얘기죠. 이해됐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x절편, y절편 찾아가지고 1013번은 전부 x절편, y절편을 다 구하세요. 아시겠죠? 자, 써놓고 x절편, y절편 구하기라고 써놓고 좀 이따가 풀면서 이렇게 풀어. 알았지? 써놨니? 자, 동그라미 넘어가. 자, 이거의 그래프 마찬가지입니다. y절편이 2죠? 그러면 2, 2, 3, 아우, 2, 2, 아우, 그죠? 그 다음에 x절편 찾으면 되는 거야. 자, 넘어갈게요. x절편, y절편으로 구하는 방법이 첫 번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잠깐만. 두 번째 어디였지? 그래프 그리기. 자, 두 번째 방법은 아이고. 자, 유형 16번 문제 한번 볼게요.
그래프 그리기가 좀 쌤에서는 문제 유형집이다 보니까 조금 대충 나온 경향이 조금 있는데, 요거 1차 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에 대해서는 교과서에 자세하게 잘 나와 있어. 뭐냐면 첫 번째 x절편, y절편 찾는 거고요. 두 번째는 기울기를 알고 저기 한 점 y절편과 기울기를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임의의 두 점을 찾아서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세 가지가 나올 거야. 그 세 가지 반드시 익혀놓고 수행평가에는 무조건 나와요. 거의. 유나야, 교과서에서 나오는 그 세 가지 방법 그거 반드시 익혀놔. 그리고 모르는 거 있으면 가지고 와. 알았지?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거 첫 번째 x절편, y절편, 두 번째 y절편과 기울기 또는 어떤 한 점과 기울기를 이용해서 푸는 방법, 세 번째는 그냥 임의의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이렇게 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해됐죠? 그래서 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16번 하나씩만 그럼 선생님이 설명을 이걸로 해줄까? 자, 1013번 문제로 하나씩만 설명할게. 자, 4번은 지금 x절편, y절편을 구했죠. 그죠? 자, 선생님이 1번으로는 뭐를 해주냐면 y절편과 기울기를 가지고 그래프 그리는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얘는 첫 번째 y절편이 얼마죠? 아, 이걸로 하지 말고 요걸로 할게. 4번으로 할게. 에이, 4번은 이렇게 했네. 아, 2번으로 할게요. 그러면 자, 2번은 자, y절편을 먼저 구해요. y절편은 4죠. 그런 다음에 기울기를 할 건데 기울기가 2분의 1이니까 얘는 x가 2 증가할 때, 아, 이거 좁아서 자, 좀만 크게 하자. 기울기는 2분의 1이잖아. 그죠? 그럼 이걸 우리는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x가 2 증가할 때 y는 1 증가한다. 이렇게 해석해서 문제를 풀 거야. 자, 이해됐니? 자, 그럼 보세요. 자, y절편이 4니까 대략 이 정도에 있다고 할게요. 4니까. 그럼 이 점을 지나는 거야. 그지? 그러면서 기울기가 2분의 1이니까 자, 한 칸, 두 칸. x가 2 증가할 때, 그죠? Y가 1 증가한대. 그럼 한 칸 위로 올라가는 거지? 그럼 이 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x가 2 증가하면 여기가 2가 되고 한 칸 올라가면 요 점의 y절편 얼마가 돼? 5가 되겠지? 그래서 이 두 점을 이렇게 연결하면 얘가 바로 뭐가 돼? y는 2분의 1x 더하기 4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그래서 y절편과 기울기로다가 구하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자, 3번은 임의의 한 점, 예를 들어서 x가 1일 때 y도 1이죠? 이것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야. 자, 얘는 첫 번째 1,1이니까 뭐 대략 이 정도 된다고 볼까요? 1,1을 지나죠? 그러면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자 보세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여기서 x가 1 증가할 때 y는 마이너스 1만큼 증가하는 거죠. 그러면 요 점을 지나는 거야. 1,1에서 x가 1 증가하면 x는 2, y가 1 감소하면 y는 0이 돼서 2,0을 지나는, 그래서 요 두 점, 이 두 점을 이렇게 이으면 얘가 바로 3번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얼마였지 아까? 2의 그래프를 이렇게 지나는 한 점과 기울기를 이용해서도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이해됐죠? 그래서 요 크게 다시 한번 기울기 여기 좀 자세히 안 나왔으니까 쓰면은 기울기 그래프 그리는 방법 첫 번째, x절편, y절편을 찾아서 연결한다. 두 번째, y절편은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죠. 그죠? 함수식만 딱 보면 y절편 나오니까 y절편 구한 다음에 기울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을 해서 점 찍어. 그럼 두 점 나오면 직선 연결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임의의 한 점이 주어졌다라고 하면 임의의 한 점에서 기울기 가지고 점 하나 찾아서 두 점 연결하면 끝. 이해됐죠? 그럼 뭐 나머지 임의의 두 점이 주어지면 그거 연결하면 끝나는 거야. 되겠지? 자, 이렇게 세 가지로 하고 수행평가 볼 때 이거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 자, 이거 이제 문제집이고 유형 문제집이다 보니까 그래프 그리는 거에서 좀 잘 안 나왔는데 교과서에서는 자세하게 잘 나왔으니까 1013번으로다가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알았죠? 자, 되겠네. 이 정도면 되겠어. 은하야, 이 정도면 되겠네. 이렇게 해서 다시 한 번씩 자세히 천천히 연습해봐요. 자, 그 다음 16번 한번 도형의 넓이 16번, 17번만 하면 마무리가 되겠네. 자, 한번 볼게요. 자, 이 문제는 기말고사나 뭐 수행평가나 이런 데 무조건 나는 문제예요. 이거. 좀 어렵게 생각이 되죠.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인데 잘 보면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 어렵지 않아. 좀 몇 개만 조심하면 되니까. 자, 보자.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1018번으로 갈게요. 이거의 그래프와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구하라. 일단 그럼 그래프를 그리자. 요 그래프를 그릴 때 우리는 X절편과 Y절편으로 한번 구해볼게요. 자, X절편은 얼마니? Y 대신 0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죠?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2 곱해주는 거죠. 또는 요 마이너스 2분의 1이 곱해져 있으니까 얘 넘어가면 역수로 넘어간 거지. 마이너스 2분의 2의 역수는 마이너스 1. 이렇게 생각해도 좋고, 양변을 얘를 1로 만들어 주려면 마이너스 2분의 1의 역수를 똑같이 이렇게 곱해준다. 이렇게 생각해도 좋죠. X절편이 4입니다. Y절편은 마이너스 2. 그래서 그려주면 자, X절편이 4, Y절편이 마이너스 2가 되겠다. 그럼 이거 두 개 연결, 직선 연결하면 이렇게, 그죠? 연결이 돼. 그럼 이 직선과 X축은 얘죠? Y축은 얘예요. 직각삼각형이네요. 따라서 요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거니까 요 넓이는, 요 길이는 얼마? 4. 그 다음에 은하, 요 길이는 얼마가 될까?
2
2가 돼요. 이거 마이너스 1이어서 마이너스 2 있으면 큰일 나. 마이너스 2는 음수니까 길이는 양수로 만들어줘야 돼요. 알았죠? 자, 그럼 문제 요 문제 이렇게 구하면 되고, 자, 하나만 더. 요 y절편이 b래요. 그러면 y절편이 b면 은하, 요 길이는 얼마가 될까? Y절편이 b야. 요 길이는 얼마가 될까?
P 마이너스 0 P 마이너스 1.
응? 뭐라고요?
B 마이너스 1.
자, 유나 얼마가 될까? 요 길이는? 얘가 B야. 그럼 요 길이는 얼마?
6
유나. 다현아 얼마? 어? B야 마이너스 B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B입니다. 길이는 B가 음수잖아. 그럼 길이는 양수가 돼야 되니까 부호를 바꿔줘야 되죠? B의 부호를 바꿔주는 방법은 마이너스 앞에다 곱해주면 부호가 바뀌어. 그죠? 마이너스가 앞에 있다고 해서 음수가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많이 틀려요. B가 음수면 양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곱해주면 되는 거야. 자, 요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자, 실전에서 나올 때는 이렇게 나오면서 틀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요거 잘 해놔. 자, 그 다음 나머지는 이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유형 17번 이제 마지막 하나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걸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자, 그러면 요 도형을 보고 요 도형을 보니까 공통점이 하나 있네요. 뭐가 공통점이 보여요?
1
그렇죠. Y절편이 똑같다라는 거네. 여기도 보니까 Y절편이 똑같이 나와졌죠. 그럼 Y절편이 얼마지? 1. 그러면 요 삼각형 얘를 A, 얘를 B, 얘를 C라고 할게요. 그럼 요 높이는 그러면 얼마가 될까, 다현아?
A.
1이죠? Y절편이 1이니까, 그지? 자, 그러면 BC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 X절편 구해가지고 빼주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얘 X절편 구하면 이거 계산해주면 되죠? 그 다음에 그러면 이 B의 X절편이 되는 거죠. 그래서 B 구하면 이거 계산하시면 B의 X절편 나오고요. C의 X절편은 이거 계산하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길이는 어떻게 구해요? BC의 길이는 C의 X절편에서 B의 X절편을 빼주면 되는 거야. 또는 절대값 씌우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길이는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면 돼요. 또는 절대값 씌우든지 그렇게 해서 구하시면 나머지도 어렵지 않게 구하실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오늘 하겠습니다. 오늘이 5월, 아유, 어느덧 마지막 날이 되네. 자, 여기까지 하시고 여기까지 모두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